아니 김민교가 무슨 마스터 승급전을 하고 있던데? 안 되겠다. 저도 오늘 마스터 갈게요. 근데 오늘 시간적으로 사실 불가능해. 오늘 다이아는 찍어야겠다. 안 되겠다. 미션 있나요? <laughs> 뜨뜨뜨뜨 닉네임 뭔데? 어? 근데 별로 나랑은 아닌데? 아니 뜨뜨치고 다이아 이면은 개 극락이구만. 아니 뜨뜨가 다이아 이면은 그냥 지금 너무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눈이 높아지셨네요. 뜨뜨뜨뜨가 다이아 이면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나 그래서 진짜 롤에 대한 그게 생겼어. 열정, 맞아. 끓어오르는 그게 생겼어요. 한 판 지면 사라질 거 인정이긴 한데. 근데 그거 알아? 김민교가 마스터 승급전 하고 있는데 일 승 영 패인 거야. 딱 들어갔는데 일 승 영 패에 막 두 번째 판도 하고 있는데 정글이 막 솔킬 따주고 막 퍼블 따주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씨발 못 보겠는 거야. 뭔가 진짜 마스터 가면은 나 진짜 너무 너무 가슴이 답답할 것 같아가지고 끄고 잤어. 뭔가 킹투나. 그래가지고 아 씨발 자고 일어나면은 다이아 사까지 떨어지면 좋겠다 이 생각하면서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맨날 이렇게 자야 되네. 네?
야!
왜?
어, 들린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깝치지 말고 방제 바꿔라.
자, 마스터 진 좀 떼라 너는.
안녕수야. 근데 내가 장담한다. 너 인생에 마스터 찍을 수 있는 날이 없다.
야, 하지마. 난 이미 찍었어.
내 람버트 중?
아니 김민교 좀 하더라?
나는 뭐 늘 먹잖아. 넌 근데 진짜 이런 말이 뭐하지만 다이아부터 찍어야 되는,
근데 너무 기고, 아니 근데 잠깐만 람깐만 기고만장하지 마. 야, 당신 어차피 마스터 못 찍은 건 똑같아.
너 이런 말이 뭐하지만 다이아부터 찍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근데 죄송한데 휴면 강등이고요.
휴면 강등인데 못 올라오죠? 휴면이 아니죠?
근데 휴면 강등으로 내려왔는데 얘네가 나를 막고 있어 지금.
아, 잠깐 고민 상담소라고 하셨는데 이게
아, 미안합니다. 아이, 안녕수야. 지금 점수 몇 점인데?
네. 지금 오십 점이요.
플레이 일 오십 점?
네.
뭘로 올려? 서포터?
네, 그쵸?
근데 서포터는 뛰어 올리는 꿀팁 진짜 하나 알려줄까?
뭔데, 뭔데?
미드 로밍 많이 가. 진짜 게임 훨씬 쉽다. 아니 진짜야.
음. 아, 근데 미드 입장에서 말하지 마.
아니 근데 진짜 bottom을 봐봐.
어.
요즘 뭐야, 제리 십일을 이런 거 하는 원딜 있지?
음. 그치, 그치.
걔한테 딱 말해. 너 이거 알아서 혼자 파밍해라.
어.
나 사렙부터 로밍 간다.
어.
그래 원래, 원래 그런 메타야.
오. 오, 아니, 김민교가 확실히 메타 파악을 잘해가지고 올라갔네. 근데 왜 주제 파악은 못하냐, 김민교?
아니 솔로 랭크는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솔로 랭크는 정글 서폿이 잘하면 진짜 쉬워.
그럼 우리 원딜 지금 일 픽으로 미스포차 나왔는데 나 뭐 하면 좋을까, 그러면?
와, 미스포차 하네 이 새끼. 똑같다 원딜.
음.
뭐하냐 이러면?
예? 뭐, 뭐, 뭐라고? 나 이거 뭔가 못 들어. 뭐 미스 미포했으면 같이 때리는 거 애쉬 서포트, 애쉬 서포트.
원딜 미포했대. 야, 애쉬 서포트 진짜로.
어, 진유미 나왔다. 상대 진유미야. 그럼 나 애쉬 할게. 칼날비 애쉬.
애쉬로 호드로 패야죠.
인유미? 야, 세나해 세나.
뭘 세나 너무 모른다. 근데 김민교는 bottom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야, 근데 플래티넘이랑 말 안 한다.
진유미? 그건 죽여야 되긴 하는데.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 쟤 말 안 끝났는데. 아, 근데 쟤는 다이아도 못 찍어, 내가 볼 때는. 야, 이게 또 꿀맛이야.
아니, 백낙지는 어떻게 먹죠?
티어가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성나가네. 롤 언제 망하냐? 아, 어이가 없어 그냥. 어우, 짜증나.
승리.
지금 기분 좋은 이유 일 번 이겼음, 이 번 풍 많이 받음, 삼 번 김민교가 연패하고 있는 거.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인데요. 김민교랑 듀오 안 돼요. 민교 마스터 갔으면 일주일이 뭐야. 그걸로 진짜 앞으로 남은 방송 일생 전부 저거 돌릴 텐데, 녹음기 돌릴 텐데 얼마나 기분이 나빠. 난 동굴 갔어. 난 진짜 바로 장기유방이었어. 일 핑이라서 애매해서 그냥 카르마 했어.
게으름 따위 내 소동은 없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자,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원래 유미가 카르마 상대로 좋아가지고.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 사 엘사 키리비.
아, 풀 쓸걸. 아, 맞추고 풀 쓸걸. 다. 야, 채환아, 나, 나 진짜 프로때 간다. 내 치어풀을 항상 고민 중이에요. 아, 무슨 치어풀 뭐 들지? 종애기 형 들까? 근데 그거는 나도 할 말이 있다? 나도 못한 건 맞지만 태환이가 나를 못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 그 팀 구조를. 경매를 그렇게 해버려서 나는 그냥 석이 나가서 안 했어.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채환아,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알루메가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이 정도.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세요. 늘 하던 거 했으니까. 아이, 늘 먹던 거 늘 먹던 거. 상대가 못한 거 아니냐고요? 그럼 못하지 말지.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나랑 같은 티어인데 못하는 게 잘못 아닌가? 지지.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필요한 증거는 그냥 싸우기도 하고.
여기까지.
제대로 싸워볼까?
나이스.
망할 인정.
삼 초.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나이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일로와. 어? 이게 안 나? 아, 뭔가.
녹서스도 다 알았어. 넌 믿을만 하다.
아, 러브다이브. <laughs> 빨리 더 내려와라. 더 내려와.
난
아니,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오빠. 내가 마킹 해줄게. 뭐 하는데?
막을 수 없어.
팅!
건드리기만 해.
팅! 겨우, 겨우 살았다.
별풍선 삼백사십이 열려라 풍열.
열려라? 어, 어, 잠깐만. 어, 끝났다! 팔 킬! 열려라! 풍열! 안녕, 교이로. 근데 김민교 다이아 이 가는 거 너무 상수 아니야? 아니, 근데 상수인데 그냥 방종하고 싶어서 빡종한 척하네. 오늘 김민교 몇, 몇, 몇 연패함? 육 연패? 아, 진짜? 내가 육 연승 중인데? 롤력 내가 다 먹었어. 너무 기고만장하길래 뺏어버렸어. 여기서 김민교 억까하지 마세요. 뭔 플랫급이야.
집중하세요.
오.
사 엘라 사 히리히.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이걸 사라? 맞나 싶긴 한데
평화가 함께.
나 못 넘어가. 와, 이게 맞아? 리븐? 아, 나 잔다. 잘 자요. Nice! Bang bang bang!
좋았다.
오랜만에 복귀했다. 아, 다이아로 축하받을 거 아니야. 난 원래 희망강등이었다고. 별로 안 신났는데요. 다이아는 그냥 모델 먹던 거니까. 아, 지금 딱히, 딱히 시비 걸 만한 사람이 없어. 안 친하고, 안 친하고, 시비 걸면 진짜 진짜 시비고. 안녕하세요.
알지? <laughs> 아니 수야 씨가 여기 왜?
아, 뭐야. 디코, 뭐지? 와, 근데 천삼십삼 점은 뭐냐?
나이스 잡았다. 와, 왜?
어, 천 점 뭐냐? 난 일 점인데. 아, 이제 더 이상 없어. 더 이상 이 내 전적을 자랑할 사람이 없어. 저는 아침에 올게요, 여러분.